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10월 16일, 오늘은 별들의 기운이 유난히 강하게 흐르는 날입니다. 평소 지나쳤던 기회가 눈앞에 나타날 수도 있고, 사랑과 행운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과연 오늘 별자리는 당신에게 어떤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10월 16일의 운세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GT 진퇴양난. 사태가 무척 심각하군요. 상대의 기분을 상하게 한다면 정신적 갈등이 깊어지고 금전적인 손해도 생길 수 있겠네요. 잠시 나 자신을 뒤돌아보며 지혜를 발휘해보세요. 1996. 나 혼자 뒤처지는 기분이 들어 우울하군요. 긍정적인 친구와 시간을 보낸다면 스트레스를 날려보낼 수 있을 거예요. 영화를 보거나 취미 활동을 하기엔 매우 좋은 날이군요. 1984. 경청하고 또 경청해보세요. 자신의 의견보다는 상대의 말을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유연한 태도로 지내다 보면 반드시 귀한 정보와 귀한 사람을 만나게 될 거예요. 1972. 돈 거래를 정확하게 하고 공과 사를 구분하세요. 지나친 연민으로 인해 오히려 친구를 잃을 수 있겠군요. 유연하고 지혜로운 대인 관계를 만들어 나가세요. 1960. 몸이 근질거려 아무리 당장 떠나고 싶은 충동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오늘만은 참아주세요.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마음을 정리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1948. 그동안 무리하게 일을 진행한 결과가 오늘 나타나겠군요. 결과가 좋지만은 않네요. 정신없이 일만 하기보다는 충분한 휴식도 가지고 여유를 찾아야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1936. 어머나, 축하할 만한 기쁜 일들이 찾아오는 하루가 되겠군요. 소식은 금방 퍼져 주변 사람들로부터 덕담과 부러움을 한 몸에 받게 되니 얼마나 기쁠까요? 뿌듯한 하루가 되겠네요. 소띠. 과거에 대한 반성과 미래에 대한 계획의 시간이 필요한 날이군요. 만약 실패했다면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이는 일이 최선의 길이에요. 본인 자신과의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1997. 적극적인 대외 활동을 펼쳐나가세요. 나의 능력을 발휘하고 인정받을 수 있는 날이므로 소신 있는 발언이 중요해요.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집중력이 강해지니 시험 운도 좋네요. 1985. 노력한 일에서 결실을 맺게 되겠군요. 자신의 분야에서 공을 세우거나 인정을 받게 되네요. 오늘만큼은 경쟁자가 없고 내 편이 되어주니 마음이 여유로워지겠군요. 1973. 사업 운이 상승하여 이익이 생기겠군요. 욕심을 버리고 지출과 소비를 효율적으로 만들어 가세요. 돈을 모으는데 주력해야 하니 투자나 투기는 절대 금물이에요. 1961. 질질 끄는 것보다 최대한 빨리 화해하는 것이 관계를 이어나가는 데 좋아요. 가장 좋은 방법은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한다 하더라도 도움이 되지 않으니 먼저 연락해보세요. 1949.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아 겉으로만 보기 좋은 장사를 한 것과 같네요. 점점 갈수록 상황이 나빠질 수 있으니 과감한 결정이 필요해요. 마음의 안정과 여유를 찾아보세요. 1937. 가족 중에 축하할 만한 기쁜 일들이 생기겠네요. 그동안 힘들고 지친 가족들의 마음에 많은 위로가 되어줄 소식이에요. 저녁 약속이 있다면 취소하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범띠, 호랑이. 무엇을 하든 본인에게 유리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군요. 특히 무언가를 사고 파는 일이 아주 좋네요. 거래에 대해서는 순조로움이 가득하니 자신있게 진행해도 무방하겠군요. 1998. 나를 돕는 친구, 나를 걱정해주는 연인 등 주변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군요. 만남이 즐겁고 시간 가는 줄 모르는 하루를 보낼 것이나 다소 지출이 늘어나니 유념하세요. 1986. 머리가 맑고 명쾌해지는 하루를 맞이하세요. 주변의 도움으로 계획했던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겠군요. 어려운 문제도 해결되고 오랜 친구를 만나는 등 기쁜 일들이 늘어날 거예요. 1974. 정신적인 갈등과 권태감이 생기겠군요. 부부간의 대화도 소홀해지고 나의 정체성에 대한 회의감에 빠질 수 있겠군요. 일상을 탈출하고 싶은 욕구가 강함으로 음주가무를 조심하세요. 1962. 경쟁에서 이긴다 해도 훗날 원하는 살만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변할 수 없는 진리는 어떤 노력을 하더라도 결코 변하지 않으니 우선순위에 따라 계획한 대로 진행하세요. 1950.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자식들과 상의해보세요. 만남과 인연의 운이 좋은 날이니 걱정하고 있는 일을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럿이 고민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1938. 순한 바람에 돛을 단 듯 순탄하게 어려운 일을 해결할 수 있는 운이에요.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온 것이 절대 헛걸음이 아니었어요. 원하는 목적으로 향하기에 부족하지 않아요. 토끼띠. 물질적으로 상당한 이익이 따르는 하루이군요. 대체로 물건을 사는 일에 길한 운이 작용하네요. 거래에 대한 사항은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바쁘게 움직이세요. 1999. 말다툼이 예상되니 애인과의 만남은 내일로 미루는 것이 상책이군요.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기엔 역부족인 나. 누군가의 조언이 필요하군요. 친구나 선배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겠네요. 1987. 바쁘다는 핑계는 소용없어요. 오늘만큼은 나의 가족에게 최선을 다해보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이 무엇보다 소중해요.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에 최상이에요. 1975. 힘들고 짜증스러운 일들이 도미노처럼 밀려오는군요. 힘든 하루이지만 스스로 견디고 극복할 수 있어요. 의지가 대단한 당신 힘으로 해결 방법을 모색하게 될 거예요. 1963. 어제의 동료가 오늘의 적이 되어 돌아오니 평정심을 찾기 힘들고 이로운 것이 하나도 없겠군요. 이런 상황에서 밀고 나가는 것은 현명한 방법이 아니니 미리 포기하고 휴식을 취하세요. 1951. 오늘은 약속이나 모임 일정을 취소하는 것이 좋겠어요. 기분 좋게 나갔다가 걱정만 더 늘어날 수 있어요. 집에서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며 피로와 긴장을 푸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1939. 어머, 그동안 머리를 아프게 했던 복잡한 문제들이 귀인을 통해 해결되겠군요. 서두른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초조해지기보다는 마음을 편하게 다스리며 때를 기다리세요. 용띠. 사방에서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있으니 발 빠르게 움직여 대응하세요. 무엇이든 노력하고 용기를 가지고 도전하면 승산이 있군요. 오늘은 여유로움을 뒤로하고 목표를 향해 달리세요. 2000. 나를 따르는 친구들이 많군요. 발표나 시험 운도 좋아서 무엇이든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하루이네요. 바쁜 가운데 보람과 행복감을 느끼게 될 거예요. 1988. 이익보다는 사랑이 중요한 날이군요. 나를 지지하고 바라봐주는 사람이 있어 행복하겠군요. 나에게 엔도르핀이 되어주는 상대를 위해 정성어린 선물과 만남을 약속하세요. 1976.
발전과 희망이 보이는 군요. 당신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역량이 충분해요. 새로운 일의 시작이나 거래의 성사 등 분주한 시간을 보내게 될 거예요. 1964. 오랜만에 좋은 시간을 가지려고 하지만 좀처럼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아 마음이 복잡하겠군요. 만남과 일의 진행에 있어 차질이 생길 수 있으니 계획을 수정하는 것이 좋겠네요. 1952. 자식으로 인한 금전적인 지출이 예상되네요. 금액이 상당히 커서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지만 곧 해결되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에는 문제없으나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1940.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미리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겠어요. 조금만 신경 쓰면 좋아지니 귀찮다고 미루지 말고 약으로 다스리세요. 건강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뱀띠. 여행이나 외출에 아주 길한 날이군요. 직장에서 동료들과 함께 단합대회라도 떠난다면 좋을 거예요. 원만한 대인관계로 인해 금전적 이익도 따르게 되니 사람을 귀하게 여겨야 해요. 2001. 잘못된 만남. 힘든 하루가 될 수 있겠군요. 친구든 애인이든 만나면 불화와 다툼의 연속이니 잠시 휴식 기간을 서로 가져보는 것도 좋겠네요. 혼자 감당하기 어렵겠군요. 1989. 다른 사람과 일을 도모하지 마세요. 여러 사람이 모여 일을 계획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시간 낭비일 뿐이에요. 혼자 무엇이든 결정하고 단독으로 움직여야 성과가 클 거예요. 1977. 시간만 낭비할 수 있겠네요. 신중하게 처신해도 본전이면 다행이군요. 업무적인 스트레스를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풀어보세요. 뜻밖의 귀한 정보를 구할 수 있어요. 1965. 와우 매입하자마자 금액이 급상승할 가능성이 커요. 조금 기다리면서 가격의 상승폭을 주시하고 파는 것은 뒤로 미루는 것이 좋아요. 조급함을 버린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1953. 손님에게 감기를 옮거나 좋지 못한 소식을 들을 수 있어요. 오늘 누군가를 만나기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겠네요. 아쉽지만 초대하거나 방문하는 것은 다음으로 미루세요. 1941. 혈액순환이 잘 돼서 안색이 아주 좋네요. 편안한 하루를 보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날이에요. 사랑하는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좋은 추억이 되겠네요. 말띠. 외출이나 여행을 하기에 매우 좋은 날이므로 가까운 친지나 친구를 만나도 좋겠군요.
회사 미팅에 있어서도 적극적인 자세로 교류한다면 성과를 얻게 되는 해피한 날이 될 거예요. 2002. 와우, 애정 운이 좋게 반영되는 하루이군요. 망설이지 말고 좋아하는 상대에게 조금씩 접근해 보세요. 무언가 시도를 해야 돼요. 생각지도 못한 해피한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1990. 와우, 나의 매력과 진가를 발휘하겠군요. 솔직하게 마음을 털어놓으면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어요. 사랑의 행운이 당신 곁에 있으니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1978. 가족과 함께 부모님 댁을 방문하는 것이 어떨까요? 일적인 스트레스를 뒤로하고 나를 사랑하고 지지해주는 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필요하군요. 중요한 사안은 가족과 의논하세요. 1966. 오늘은 무엇보다 재물운이 좋아요. 금융 관련된 상품으로부터 좋은 소식이 기대되네요. 이른 아침부터 좋은 소식이 있을 예정이니 평소보다 기분 좋게 아침을 시작하세요. 1954. 오늘은 인연의 날이에요. 사랑하는 사람과 즐거운 한때를 계획해보세요. 그 어느 때보다 공감하고 끈끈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마음속에 담아둔 감정이 있다면 오늘 풀어보세요. 1942. 상황을 정리하면서 주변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무슨 일이든지 최선을 다하는 자세로 사는 것도 참 멋있는 삶이지만 오늘은 평범하게 여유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양띠. 모든 모임을 삼가고 일찍 귀가하는 것이 바람직하겠군요. 오늘은 이성 간의 문제나 음주가무로 인해서 벌어지는 실수를 조심해야 해요. 성실한 태도로 본업에만 충실하세요. 2003. 자칫 잘못하다가는 친구의 넋두리를 들어주느라 시간을 빼앗길 수 있어요. 오늘은 가급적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면서 미루어왔던 공부나 일에 전념하는 것이 좋은 날이에요. 1991. 기다리던 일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리겠네요. 그동안 미루었던 일을 진행해도 무리가 없군요. 예리한 판단력과 넘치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1979. 사고 파는 일에서 유리함이 작용하고 있으니 분주하게 움직여야 해요. 나의 지혜로움과 순발력으로 이익을 도모하기에 최상의 날이군요. 중요한 사안이 있다면 스스로 결정하세요. 1967. 갈등은 대화로 풀어야 해요. 서로를 이해한다면 더 이상의 아픔과 고통은 없을 거예요. 상대방의 사과를 기다리기보다는 먼저 화해를 청하는 것이 순서임을 기억하세요. 1955. 입만 무성한 가지의 소리만 요란할 뿐. 별다른 소득 없이 피곤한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조급해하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상황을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1943. 점점 신경 써야 할 일들이 늘어나 흰머리가 더 나는 것 같네요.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깊이 고민하기보다 한 박자 쉬면서 여유를 가지는 것이 지금 상황에도 건강에도 좋아요. 원숭이띠. 구설수와 다툼이 따르는 하루이군요. 애인과의 만남이나 비즈니스 미팅 등에서 상대방과의 언쟁을 피하고 행동을 조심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을 듯 싶네요. 2004. 오늘은 학업에 지쳐있고 고민도 많은데 마음까지 들떠 있군요. 문제의 해결점을 찾으려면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상대방은 당신이 원하는 해답을 쉽게 찾아줄 거예요. 1992. 천생연분을 만나는 운명적인 날이군요. 미팅이나 소개팅이 있다면 절대 미루지 마세요. 새로운 인연으로 인해서 가슴이 뛰고 나의 이상형을 비로소 찾게 될 거예요. 1980. 당신을 도와줄 사람이 보이지 않는군요. 혼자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인내심과 지구력을 발휘하면 반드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거예요. 가정에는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려오네요. 1968. 만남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는 않아요. 오늘은 만나면 싸울 확률이 높고 신경전으로 인해 서로가 더욱 피곤해지니 오늘을 피하고 다른 날로 약속을 잡아보세요. 1956. 어머나, 서쪽에서 귀인이 나타나 금전적으로 도움을 줄 거예요. 오전에 견디기 힘든 일이 일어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시간이 지나면 모든 일이 거짓말처럼 해결되어 있을 거예요. 1944. 이런. 진행하는 일마다 실수를 반복하게 되네요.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더 나아가려 한다면 독이 될 수 있으니 한 발자국 물러나서 마음을 비우고 또 다른 기회를 기다리세요. 닭띠. 평화롭고 안정적인 생활 속에서 짜릿하고 특별한 변화를 모색하는 형상이군요. 상해와 구설이 따르는 날이므로 집에서 독서를 하거나 혼자 영화 감상을 하는 것도 좋은 날이에요. 2005. 와우, 큰 목돈이 생기거나 친구에게 감동의 선물을 받게 되겠군요. 집 밖으로 나가면 인기가 상승하고 나를 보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사랑의 고백도 들을 수 있는 날이에요. 1993. 가족의 건강과 마음을 돌보는 데 집중하세요. 가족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고 어려움을 의논하세요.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나 또한 격려와 위안을 받게 될 거예요.
1981. 하락세를 타고 있는 격이군요. 신중하게 움직여도 결과는 기대 이하이니 빨리 포기하세요. 새로운 일의 시작이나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 이익이 깃들어 있네요. 1969. 삭제 버튼 복잡한 마음을 정리하고 긴장을 풀어야 해요. 주변 사람들과 부드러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다툼으로 인한 이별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얘기하세요. 1957. 와, 금전운이 정말 좋은 날이에요. 걱정하고 있던 일은 잘 해결되겠네요. 재운이 당신 곁에 머물고 있으니 은행을 방문한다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계획적으로 움직이세요. 1945. 오늘따라 가족들과 대화를 이어가기 힘드네요. 대화가 이어지다 보면 배가 산으로 가는지 바다로 가는지 머리 아플 수 있으니 마음속으로 결정을 내린 후 가볍게 이야기를 나누세요. 개띠. 조금 느긋한 자세로 행동할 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겠군요. 성공과 실패와는 무관한 하루이니 절대 무리수를 두지 마세요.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만남은 최상의 날이군요. 2006. 나의 본분에 충실하고 이성과는 거리를 두세요. 타인과 마찰이 예상되므로 어떤 만남이든 오늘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 중요한 약속은 내일로 미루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1994. 생각지도 않았던 지출로 인해 경제적인 곤란함을 겪게 되겠군요. 돈을 효율적으로 움직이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해요. 주변의 조언을 듣는 것도 필요해요. 1982. 당신에게는 모든 것이 불리한 상황이군요. 그동안 노력해왔던 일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주변의 조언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을 빨리 찾아 나서세요. 1970. 다행히도 걱정하던 것과 달리 오늘은 아픈 곳 없이 건강하게 보낼 수 있어요. 돈도 친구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건강이 우선이라는 것을 언제나 잊지 마세요. 1958. 혹시 이별을 고민하고 있나요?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 좋지 않은 결정을 내린다면 앞으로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 서로를 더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1946. 뜻하지 않은 지출이 일어날 수 있어요. 오늘은 가급적 외출하지 말고 집에서 시간을 보내도록 하세요. 밀린 청소를 하며 마음을 편하게 정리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긴장하지 마세요.
돼지띠. 바쁜 일상 속에서 경쟁 상대보다는 가슴으로 교감할 수 있는 정겨운 선배나 친구를 만나야 하겠군요. 평온한 가운데 안정이 찾아오니 내일을 위해 휴식을 취하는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2007. 밖으로 나가면 즐거움과 이익이 따르니 적극적으로 활동을 펼쳐보세요. 학교에서는 친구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아지고 새로운 이성과도 인연이 닿을 수 있어요. 1995. 신중하지 않고 급히 서두르면 큰 손해가 생길 거예요. 지혜로운 조언자를 빨리 구해보세요. 혼자 해결하는 것보다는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순간이에요. 현명하게 움직이세요. 1983. 부부싸움으로 인해 몹시 불쾌한 일들이 생길 수 있네요. 상대와 둘만의 대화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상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경청하고 배려하는 자세를 보여야 할 때이군요. 1971. 믿을 사람 하나 없다더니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되어 나의 뒤에 서 있는 상황이에요. 황당함과 막막함으로 더욱 궁지에 빠져들 수 있으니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해요. 1959. 가벼운 외출이나 여행을 떠나기에 아주 좋은 운이에요. 가까운 친척이나 자식들 집에 찾아간다면 즐거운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무거운 짐은 도움이 안 되니 가볍게 방문하세요. 1947. 우와 원하는 대로 일이 진행되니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요. 이런 날은 가벼운 마음으로 외출하는 것이 좋아요. 사랑하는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